네, 안녕하세요. 김과장입니다. 자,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코인거래, 돈 날리기 싫으면 이 정도는 보면서 하자. 네, 참고로 저는 비트코인 시즌 1 때 3년 전에 한 마이너스 80% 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시즌 2 때 뛰어들어서도 많이 잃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처럼 되지 마시라고 기본 정보를 알려주고 싶어서 간단히 만들어 봤습니다. 말아먹은 원인들은 이제 알 것 같아요. 이제 그 반대로 해서 본전 찾고 부자가 될 예정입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업비트, 업비트 많이 이용하시죠? 네, 일단은 이거 거래소고요. 저는 업비트 많이 씁니다. 일단 제일 먼저 아셔야 될 거, 이거 트위터. 이거 트위터 계정들 다 있으시죠? 없으면 생성하시고요. 또 업비트에 가서 코인 정보에 가보시면은 리플 눌러서 코인, 여기 정보 가면은 여기에 트위터가 있어요. 각 코인들마다 거의 이게 하나씩 있어요. 트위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럼 여기서 그 코인에 팔로잉 눌러두세요. 그리고 알림까지 받으실 분은 알림까지 누르시고 그러시면 돼요. 그럼 여기 트위터로 많은 소식들을 알려줘요. 그리고 저 트위터 언급 한마디 한마디에 바로 이 펌핑이 오죠. 그리고 여기 코인 그 트위터 말고 그 정보 옆에 코인 소개가 있어요. 이 코인 정보도 간 김에 한 번씩 읽어보세요. 사기 전에 읽어보세요. 아니, 산 후에라도 읽어보세요. 뭔 코인인지 알면 더 도움되지 않겠어요? 자, 그 다음에 각종 사이트들이 있어요. 먼저 예를 들면 이거 코인 리더스, 여기에 각종 코인 기사들이 올라와요. 네, 기사들이 올라오고 어차피 이 기사가 올라왔다는 거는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내용이고 남들이 본인보다 소식이 한 발 더 빨라요. 그리고 코인니스, 여기서 좋은 거는 여기 실시간 뉴스 피드가 있어요. 안 읽은 거 뉴스 피드 누르면은 이런 거 간략하게 간략하게 이렇게 있어요. 나와요. 네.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다 한 줄 멘션한 거 그런 것도 여기 이렇게 날라오니까요. 여기도 참고하시면 좋고, 그리고 이제 코인판, 여기에도 기사 올라오고 실시간으로 이제 개인들 그리고 글 올리고 각종 좋은 글도 있고 뻘글도 있고 많이 있어요. 여기 커뮤니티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사람들이 많이 와서 떠들죠. 포럼도 있고 여기 장터도 있고 갤러리도 있고 많이 있네요. 지금 상태가 안 좋네. 그리고 여기 팬크립, 여기에는 코인에 대한 캘린더가 있거든요. 날짜별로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. 뭐 상장하는 거, airdrop, snapshot, 출시, 공개, meetup, 세미나, 그리고 fork, swap, 뭐 상패 뭐 이런 거 쭉쭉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거래소를 저 같은 경우도 업비트를 많이 쓰는데 이렇게 바이낸스도 가입은 돼 있어요. 바이낸스, 비트맥스, 뭐 업비트, 빗썸, 뭐 후오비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. 각종 거래소 가입 많이 해두시고 거래소마다 시세가 조금씩 달라요. 판매 상품도 다르고 그거에 따라서 뭐 김프, 역프 뭐 이런 말 하잖아요. 해외 시세 비교해가면서 구매하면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은 뭐 이쪽 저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구매를 하세요. 그리고 싼 데서 비싼 데로 그 시세 차익을 이렇게 이득 보시는 분도 계시고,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유명한 카페 있죠. 비트맨 뭐 이런 데 가입해 두시면 여기도 뉴스들 이렇게 정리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그 단체 쪽지 뭐 이런 것도 보내주시고, 여기도 커뮤니티가 잘 돼 있고 각 코인별로 이렇게 커뮤니티가 좀 구분이 돼 있는 데도 있고, 네, 여기 코인 포럼 뭐 이런 거 있죠. 그리고 이제 블로그도 있어요. 그 블로거 분들이 이렇게 코인 정리 잘 해가지고 뭐 여기도 호재 일정, 뉴스, 거래소 소개 뭐 이런 것도 여기 이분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저도 이렇게 이웃 추가해놓고 이렇게 소식 올라오면은 그런 거 한 번씩 읽어보거든요. 여기 지금 이 페이지는 뭐 김프, 역프 뭐 이거에 대해서 해놨네요. 예. 위에 내용들이 결국 중복된 기사들이 많거든요. 중복은 잘 걸러서 보고, 뭐 어쨌든 정보가 많으면 돈 벌 확률이 높아지면 높아졌지, 예? 낮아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내가 주식 경험이 많다? 주식 경험 많아도 어차피 코인판 처음 오면은 다 코린이에요. 차트고 뭐고 차트 볼 줄 알면 도움이 되게 하겠죠. 주식 많이 해보신 분들 뭐 단타 치는데 도움 되실 거고, 그래도 처음에 오면 코린이니까 소액으로 일주일 정도라도 좀 경험을 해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내가 좀 알았다 싶을 때 그때 시드를 더 넣고 이제 그때 제대로 이제 코인 거래를 하세요. 제발. 그리고 뭐 이거 비트코인, 알트코인 뭐 이런 거 각 코인별로 카카오톡에 보시면은 오픈 톡방이 있어요. 오픈 톡방 가보시면은 사람 많은 데도 있고 정보 교류 많은 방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친목을 다지고 그러는 방, 서로 개인별로 만나고 그런 건 아닌데 친목 다지는 방 그런 방도 있고 그냥 서로 웃고 떠드는 그런 잡담방도 있고 그래요. 이 코인 톡방이 일단 제가 소식을 얻기에는 제일 빠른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제가 하나하나 가서 매일매일 계속 이걸 눌러보고 뭐가 올라오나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떠드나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이런 거 가서 최신화 F5 눌러 최신화 눌러야 되고, 근데 카톡은 오픈 톡방은 이제 카톡 카톡 하면서 올리잖아요. 올리면 가서 한 번씩 보면은 어떤 사람은 정보를 계속 올려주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상한 업비트 흑우방 이런 데 들어와 있는데 거기는 죄다 읽는 사람들 뿐이에요. 그래도 재밌고 뭔가 정 넘치고 조금 따따고 또 선물 쏘고 그래가지고 저도 거기 상주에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이 모양인가 생각도 들고, 그리고 거래소는 꼭 허접한 데 이용하지 말고 메인 거래소 이용하시고요. 허접한 데는 먹튀 사건, 사기 사건도 있고 서버가 느려지거나 이제 가끔 급한데 서버 느려지는 것도 느려지고 가끔은 서버가 터지기도 해요. 아예 거래가 안 되고 막 1시간 동안 거래가 안 되기도 하고 막 그러죠. 이 정도만 보면서 신경 써서 한다면 큰 돈 잃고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. 각종 매매 기법이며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초보 코인러, 코린이분들 부디 시작은 소액으로 해서 각종 정보 좀 보시면서 경험 좀 쌓으신 후에 시드 추가해서 그렇게 하면 큰 돈 잃지 않고 하실 것 같아요. 부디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제발 좀 눌러주세요. 이만 뿅!